영종국제도시 아파트가 몇 세대일까요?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역사는 이천일 년 인천국제공항이 개항하면서 배후도시로 운서동 공항신도시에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인천공항에 근무하는 공무원과 종사자들을 위해 주택공사에서 주거를 목적으로 하는 아파트를 공급했고, 이후 아파트가 늘어나면서 이천구 년까지 아파트가 건립되었습니다. 운서동에도 하늘도시가 편입돼 있어 이후 엘에이치 일 단지를 시작으로 하늘도시 관련 아파트가 지어졌고, 얼마 전에는 엘에이치 안단테가 시작으로 에이 텐, 에이 십사 블럭이 심의 완료되어 총 일만 칠백육십구 세대가 지어지거나 지어지고 있습니다. 운남동 첫 아파트는 영종자이입니다. 역시 운남동 남측의 하늘도시 계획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어 대우푸르지오 아파트가 입주를 시작했으며 앞으로 에스케이 이 차가 입주를 시작합니다. 현재 대성베르힐이 건축 중입니다. 운남동 아파트는 현재 오천구백이십 세대입니다. 영종국제도시의 아파트는 영종 일 동입니다. 하늘도시 계획의 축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입주를 시작해 이천십삼 년까지 일 차 입주를 시작했으며 현재 건축 중인 아파트까지 이만 천삼백이십오 세대입니다. 아직도 아파트 부지가 많은 만큼 하늘도시 중심으로 아파트는 계속 지어질 전망입니다. 운북동 미단시티에도 드디어 아파트가 건축되고 있습니다. 동원이 건설하고 있는 누구나 집으로 천구십육 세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현재 영종국제도시에 지어지거나 건축 중이며 심의 완료 상태인 아파트 세대는 총 삼만 구천백십 세대입니다. 인천경제청과 엘에이치 관계자는 현재 화성 삼 차 육백칠십오 세대, 서희건설 오백십사 세대, 한양수자인 이 차 사백사십칠 세대가 심의대기 중으로 올해 하반기에 착공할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영종국제도시 아파트 관련 자세한 정보는 공항투데이 인터넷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공항투데이 신문, 영종투데이티비 소연재 기자였습니다. 다음에도 영종국제도시에 관한 유익한 정보 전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